안녕하십니까, 유석영 목사입니다. 오늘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서울 그나라교회가 이제 완전히 새 예배당을 확정했기 때문에 안내 말씀드립니다. 그동안에 개척하고 서울 그나라교회를 개척하고 6개월 동안 이수역에 있는 자그마한 예배당을 저희가 렌트해서 빌려 쓰고 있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성도들이 좀 많아지면서 새 예배당을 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같은 이수역에 새 예배당을 확정하였습니다. 계약을 하였습니다. 주소는 서울시 서초구 동광로 12길 42 방배동에 있습니다. 주로 이제 전철을 타고 오시는데요. 이수역 4호선 이수역 3번 출구에 있습니다. 3번 출구에 나오자마자 GS 편의점을 보시게 될 텐데요. 거기서 우회전 하시면 바로 삼거리가 나옵니다. 횡단보도에서 좌회전 하시고 계속 직진하시면 서울 그나라교회가 나옵니다. 버거보이 지나서 서문여자중고등학교 지나서 바로 서울 그나라교회가 있습니다. 이번 주에 계약을 해서 아직 간판을 못 바꿨어요. 현재는 소원교회로 되어 있는데 또 일주일 안에 간판을 바꾸려고 합니다. 주차장은 바로 교회 앞에 무료 주차장이 주일날 운영이 되고 있고요. 또 옆에 있는 상가들의 주차를 얼마든지 문을 닫기 때문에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서울 그나라교회는 주일 오후 3시 예배가 시작됩니다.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많은 부흥이 있었고요. 저희가 이렇게 좀 큰 교회로 옮겨가도록 축복하여 주셨습니다. 이 예배당은 지하에 70평, 죄송해요. 지하에 70좌석, 한 70에서 한 80좌석 앉을 수 있는 예배당이고요. 1층은 저희가 목양실, 교육관, 상담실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하와 1층 이렇게 해서 두 층을 저희가 쓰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. 저희가 2년을 넘게 계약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또 몇 년은 또 저희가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. 이제 떠돌아다니지 않고 이제 서울 그나라교회가 완전한 예배당이 생겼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고 여러분의 기도 덕택입니다. 이번 주부터 새롭게 확정된 예배당으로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. 모르시면 제 전화번호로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새롭게 꾸며진 예배당에서 이번 주부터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석영 목사였습니다. 그리고 저희 예배는 주일날 오후 3시부터 드리지만 이제 새 예배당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월요 목회자 세미나나 아니면 목요일 찬양과 기름 부으심 치유 집회를 또 운영하고자 합니다. 또 매일매일 릴레이 기도도 해서 기도의 불이 끊이지 않게 하는 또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된 이 예배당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함께 예배하고 교회를 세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유석영 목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